색깔이 하늘색인 거는 전기여가지고 요금이 좀 더 비싸던가 아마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연두 색깔로 계약을 하셔야 되고, 그 보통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고장난 건데 왜 고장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보통 이제 기어가 아무래도 좀 공공이다 보니까 잘 끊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기어 끊어져 있는지 브레이크 됐는지 그 정도 확인하시고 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얘네들 진짜 통통해. 왜 그러는 거야?
이번 기회에 이겨내.
오!
어, 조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직접 타보신 소감이나 느낌이 어떠세요?
어, 뭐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에서 그 다른 길을 좀 많이 타봤기 때문에 자전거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어, 두 군데 비교를 하자면 정말 파리는 어, 서울도 자전거 정책이 잘 돼 있지만 이 파리는 어, 도로라든지 자전거 갈 수 있는 길에 대해서 굉장히 배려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차도보다 자전거 도로가 넓다라는 참 그 신선한 충격 뭐 이런 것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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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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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런 점들이 좀 더 서울도 개선이 되고 오히려 더 소규모 도시들에 더 퍼진다면 그 소규모 도시들의 그 시민들의 이동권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어, 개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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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떠세요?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요?
네, 광주에 제가 살고 있는 광주라는 도시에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일단은 자전거를 위한 도로가 차선보다 두 배 더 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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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차선은 한 차선밖에 없는데 자전거는 한 두, 두세 차선?
음.
그리고 자전거를 타는 게 물 흐름처럼 마치 자가용을 운전한 것처럼 똑같이 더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에 정말 매력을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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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전거만으로도 충분한 도시는 파리.
오케이.
네.
<laughs>
말로만 듣던 파리 시내를 자전거를 타보니까 너무 자전거 중심의 그런 도로, 삼분의 일에 있는 도로 중에 거의 뭐 삼분의 이가 자전거 도로고 삼분의 일이 자동차가 도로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생각할 수도 없는 뭐 이런 거여서 어 정말 이런 게 너무 파리는 너무 많이 준 것 같고 우리나라는 너무 안 준 것 같고 이게 좀 접목이 돼서 좀 그렇게 좀 우리나라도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좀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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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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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어, 생각만 하던 것과 직접 타본 느낌은 많이, 많이 다르신 거죠.
그렇죠. 이렇게 뭐 머리로만 생각하고 그다음에 기사로만 봤었는데 직접 내가 몸으로 페달을 밟고 타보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그다음에 차는 그냥 엉- 엉금엉금 가고 있는데 우리는 생생 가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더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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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왜 파리를 자전거 도시라고 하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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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구 이백만 또 한 해 구천만 명 이상이 온다는 그 파리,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고 그렇게 많은 차들이 인- 존재하는 그 시임에도 불구하고 왜 보행자와 그 자전거에게 도로의 이분의 일 이상을 나, 이렇게 돌려줄 수 있었는지에 대한 걸 고민하게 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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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핵심적인 건 연결인 것 같습니다. 연결. 그러니까 그 안전하게 보행하고 자, 자전거가 다니고 차가 다닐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와 인도, 자전거 도로와 차도, 어, 차도와 인도, 뭐 이걸 잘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가장 핵심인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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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책을 어디에다 우선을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구나라고 하는 걸 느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너무 자전거 타기 좋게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어 제가 육 점 오 킬로미터 탔는데 육 점 오 킬로미터 타는 동안 어 뭐 중간에 차 때문에 뭐 위험했던 적이나 자전거가 자전거와 자전거끼리 부딪히 부딪혔다 부딪혀 부딪히려고 했던 적이나 뭐 사람들한테도 뭐 직접적으로 피해 가는 것도 없 없이 어 무사히 그냥 어 올 수 있었고 어 이 자전거 도로가 나눠져 있는 게 되게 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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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너 너무 좋았습니다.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만든 택지에 불과하지 뭔 혁신이라든가 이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똑같아요, 사실은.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진짜 완벽한 그 모델을 지금 적용한 건데, 여기가 한 복판이라고 하잖아요. 여기가 시청이고.
네.
어, 근데 지금 <laughs> 여기가, 어, 우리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혁신도시는 사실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직주를 이제 결합해서 그러니까 일하면서 또 그 동 바로 옆에서 그 살면서 거기서 이제 하나의 완결된 구조를 갖게 하겠다 해서 이제 이전시키고 공공기관 이전시키고 그 일한 사람들이 그렇게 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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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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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예,
그런데 결국 그게 이제 우리나라는 실패를 한 거잖아요.
네. 담아내고자 했던 건데, 내용은 별반 다르지 않다.
그렇죠. 얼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갈수록 문제가 혁신도시가 계속 비어가고 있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광주의 나주 혁신도시도 그렇고 아마 다른 쪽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정말 정말 신기해요. 여기 와서 계속 느끼는 게 정말 이 유럽 도시들 그리고 특히나 자전거 정책에 성공한 도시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신기할 뿐이고 또 그만큼 어, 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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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Um, the history of Houten, bicycle town Houten, starts, um, uh, at least in my story, a long time ago when Houten was not more than this village. It's a little bit blurry, I'm sorry about that.
손, 손 흔드시고 탈만하십니까?
네.
네. 네. 자, 따라가세요. 탈만하세요?
야, 좋습니다.
아, 그래요.
없어가지고 그냥.
서프로님 탈만하십니까? <laughs>
아, 자전거 도시 너무 위험해.
자전거가 위험한 거야.
김 대표님 소감 어떠신가? 어떠세요? 좋아요? 의원님은요?
Very good, very good.
그리고 서 의원님은? <laughs> 의원님 기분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까? 서 의원님? 아니, 최 의원님?
저한테 말 걸지 말아요. 자전거 안 돼요.
<laughs>
근데 이 자전거가 조, 굉장히 좋은 건데? 그러겠죠. 응. 아니, 아까 우리나라 것보다 훨씬 나아, 이게. 성능 자체가. 응. 영진호님 기분 어떠세요? 음. 오토바이! 오른쪽! 오토바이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사실은.
뭐래요?
빠빠. 빠빠.
최 의원님, 자전거 직접 타보니까 어떠세요? 하우턴.
아, 자전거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갖고 진짜 좋아요.
어, 어,
아, 뭔가 되게 평화로운 전원마을 사이를 한번 탐험한 느낌? 투어한 느낌?
어, 어, 어.
물론 자전거 투어였지만.
그 처음에는 좀 두렵고 좀 그랬잖아요. 자전거도 익숙하지 않고.
자전거가 저희 동양인에게는 맞지 않아요.
예, 맞지 않으니까. 어, 어.
크기가.
느낌 확실히 좀 전혀 이렇게 거리낌 없었던 것 같죠.
네, 도로가 진짜 거리낌이 없어요.
어.
되게 평화롭고.
아까 막 우리로서는 자꾸 신경이 쓰이는데 사실은 이 사람들은 신경 안 쓰고 이렇게 다니게 돼 있는 것.
음.
대학 서점이고 저쪽에는 대학 도서관이고.
잘 탄다!
네, 좋습니다. 새소리 들리고.
South Korea.
여기서 단체 사진 한번 찍고 가요.
예. 딱 제 스타일이에요.
단체 사진 한번 찍고 가요.
들어가세요. 자전거 들고 들어가시죠.
손 좀 흔들어 봐요.
아빠 못, 아직 손 못 대요.
<laughs>
근데 손 뗐어.
예?
나한테 왜 사진 건질만 사진 한 장
<laughs> 아, 그래요? 지금 그래서 계속 찍고 있어요.
여기도 예전에는 차 가지고 막 들어갔었나 봐.
계란 좋아?
못 들어가고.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밤이에요?
장가번호 십오 번.
<laughs>
연수단을 대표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디비는 어, 파리는 자전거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Est-ce que vous pensez que la ville de Paris qu'il est suffisant, euh, vous pensez que c'est suffisant pour eux être un ville cycliste?
C'est pour la ville de City, pour la ville de Paris, le vélo est euh, le seul véhicule.
Ouais. Ouais.
Enfin,
Ouais, c'est suffisant pour un transport.
Euh, non.
Non.
Non, je pense que euh, tout le monde a conscience.
Non.
어, 파리는 아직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직 충분하지 않은 이유는 어, 대중교통과 사람들이 대중교통과 어, 자동차를 중에서 이제 사, 지금까지는 대중교통과 자동차 사이에서 선택을 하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이 자전거에 대한 필요성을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자기들이 가고자 하는 어떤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 그 지점들을 생각하는 것이 그것들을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개인적, 개인, 개개인들이 생각하는 것이 어, 어, 충분하고
Pour moi, le vélo suffit.
아, 일상생활을 사는 데 있어서 자전거는 충분합니다.
아, 그,
사람의 시민으로서 일상생활을
그걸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거죠. 네.
일상생활을 사는 데 있어서 자전거는 충분합니다.
네.
That's actually, this question is a common yeah. question to be asked every organization they have a meeting with.
yes. Mm-hmm.
So do you think a bicycle is sufficient as a vehicle? That's our last key question to you today.
What do you think we will answer?
Yeah.
Of course.
음.
Yes.
말, 여쭤보세요.
에, 여러분들은 자전거로 충분하냐고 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음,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어, 한국의 에, 여러 도시들에게 이런 내용들을 권고하실 수 있겠는지 이런 내용을 권유.
권유하시는 권유.
권유.
아, 권유. 어, okay, so My <laughs> ongoing misunderstanding about the flow of the event.
No worries, no worries.
Uh, so th- that's actually basically last question. Uh, do you think bicycle is sufficient as a vehicle? And the next to that, we also would like to recommend uh, bicycling culture in city, in South Korea city, other city in South Korea as well. Would you like to recommend bicycling to other cities in South Korea?
Yes, we do.
Yes.
Yes, definitely.
음. 당연히 네, 그렇게 하실 거라고. 네. 네. Bicycle이 충분한 교통수단이 되고 그리고 또 다른 도시에도 당연히 또 권유하고 싶다, 권장하고 싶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And then the, the answer to that is yes.
어. <laughs> 제.
배경 막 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From South pen.
Oh, wow.
From South Korea.
Okay.
We expect some like a hot weather in Netherlands this year as well, so it can be very useful and
Yes. <laughs>
Okay.
efficient for you. <laughs>
Thank you.
Okay, thanks.
Thank you.
한국 전통 한지로 만든 거라.
Thank you.
Mm, It's made from traditional Korean paper. It's very beautiful.
Thank you.
전주 특산물이라고.
여기도 계시는데
Yeah.
Yeah.
이렇게 세 분.
We call specialty of
예, 예.
어, 한번 뜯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Jeonju Jeonju City. Uh,
전주 먼저
광주, 광주.
광주도 드리세요.
Also, it's, it's actually from different regions.
Ooh, wow.
From Jeonju and this is from Gwangju Metropolitan. Noble class in Joseon Dynasty in South Korea, they always use this kind of fan in summer summer day. So hopefully you can also use in this.
Uh-huh. I will use it this summer.
Yeah, this year.
Yeah, yeah, yeah.
Yeah, it can become hot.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아, 저희는 우리 대한민국 광주 광역시 의회 의원님들과 또 대한민국 전라북도 의회 의원, 그리고 대한민국 전라북도 전주시 의회 의원, 그리고 또 자전거를 정말 사랑하는 그런 분들, 또 자전거와 관련 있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엔지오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같이 모여왔습니다. 깨끗한 자연 환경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이용하기 좋은 시설이 아니고 어, 자동차가 이 도시를 지배했던 것처럼 현재 우리 도시들 역시 그렇습니다.
Äh,
저희들이 지난 이월 이십삼일 날 대한민국을 출발해서 지금까지 여러 도시를 보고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이곳 뮌스터를 좀 더 관심 있게 바라보는 것은 어, 저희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과 비슷한 여건으로 자전거 도시를 만들고 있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Besonders äh, äh, koreanische Papier. Dieses Papier wird benutzt für die Restauration äh, der äh, die Kulturgüter, Güter, äh, besonders im äh, Museum Louvre.
아.